좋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그러니까
유니폼도 나시 나오면 좋겠다. 진짜 시원할 텐데. 아, 여기 시원하네.
바람이 이제 시원해. 덜 습하고.
아, 나이스. 아빠, 아빠 아예 없다.
지금 아, 까비.
못 줬다.
가운데 아, 아빠 체력이 확실히 우리가.
까비. 나이스. 어. 까비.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슛!
와, 좋다.
코너야?
시작, 시작 좋다.
막았어?
코, 코너, 코너.
어.
코너.
코너, 코너!
반박이 없다. 코너 맞다. <laughs>
코너킥 전술이 어떻게 돼요, 저희?
전술?
네.
윙어들 빼고, 윙어 풀백 빼고 다 가운데.
윙어 사이드 중에 뒤에 빠른 사람 두 명만 남기고 센터백 한 명 전진 스톱시키고 나머지 박스로.
그러면 뒤에 남는 사람은 풀백 두 명이랑 센터백 한 명.
상윤아 가운데 더 들어가. 형 뒤에 한 명, 승훈이 형 뒤에 한 명.
아, 나이스.
아, 준비가 안 되는데 시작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빠르다.
여기 롱킥, 롱킥 요즘.
네. 어, 저분 잘하신다. 아니, 머리, 머리띠 잘하시는데?
나이스!
오, 잘하죠.
아니, 뭐야?
저분 여유, 여유가.
오.
전하는 거 들으면 안 되는데 살짝 들었는데 교회 축구 하시는
오?
아, 할렐루야 축구단이죠.
용병, 용병이세요?
어, 센터백 용병.
섭외 안 돼, 섭외?
그러니까 탐난다.
있어야 되는데.
딱 오늘 하고 딱 첫승하고 이제
근데 일요일은 안 되죠.
그러니까 Saturday player네.
지금 압박.
근데 일단 구월은 계속 토요일이라서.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나이스.
구월은 좀 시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밤 경기야. 스무 시 경기 전부.
어떤 거요?
전부 스무 시 경기.
어.
토요일 밤 여덟 시.
아, 좋다.
그, 진행, 진행.
확실하게. 판정 확실하게.
방금 확실히 공 건드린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심판 믿어. 사람들이 다 쳐다보길래.
Nice, nice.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저분 다 용병이에요.
카메라 돌아간다.
슛 슛. 와, 나이스 슛.
와, 그냥 아프겠다, 진짜.
근데 왜 뭔가 임팩트가 이상하지 왜?
풋볼, 풋볼.
그러니까 그냥 잡아놓고 딱 가면 되는데 저거 아빠가 안 붙어서.
오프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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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사이드.
근데 형은, 근데 저 형은 저걸 잘 쳐요.
저거?
예.
풋살 습관이야. 뭐 보니까 풋살 할 때 보니까 가까운 데서 그냥 펑 해버리면 그 되니까.
예. 예.
저거 아니면 근데 골 못 넣을걸요?
그러니까 자꾸 그거에 습관이 돼 있어, 원빈이가 지금.
아, 맞긴 합니다.
풋살하면서 그게 붙었나 봐, 좀. 맞들렸나 봐.
아, 근데 방금 라인 조절.
누가요?
제 거예요.
뜨겁겠다.
터지겠다. 생각.
차라리 그늘에 놔. 어. 발 안 밟게 조심하고. 애매하면 여기 밑에 놓고 차라리. 삼각대 밑에. 어잉? 아, 이러면 있어 나면 안 되는데. 우리 체력 유리한 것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소유하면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나이스. 라인 잘 맞췄다.
라인 컨트롤 좋은데?
머리 뛰어. 나이스 기사.
어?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손 표시도 확실하게 해줘.
네.
어드밴티지는 어떻게 해야 돼?
저거요, 저거요, 저거.
그냥 그 방향, 어.
아, 진행. 뭔가 완수 신호라고 할 거야. 코너에서 아무것도 못하네.
아, 저거 아다리 먹었어야 되는데.
예.
어, 나이스 수비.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
아, 띄우지 말지.
어, 오, 잠깐만. 머리 맞았다. 머리, 머리. 머리 맞았어.
뒤통수 맞은 거 같아.
어, 방금 주먹으로 맞았던데?
뒤통, 뒤통수를 뒤통수.
아니, 저 사람 계속 팔 엄청 쓰더라.
아, 그래요?
일 쿼터 때 너 맞았어, 근데. 공 상관없이. 저 인간 엄청 팔 쓰더라. 저 칠 번. 바지 칠 번. 어, 손 엄청 쓰더라. 깜 한 두 번 맞았어.
아, 그래요? 형이요?
어.
렌즈는 모르고.
아, 근데 애매하게 돌렸으면 그냥 아무창 바로 돌아가는데 톡톡 쳐가지고 이슬 톡톡 당해가지고 그냥.
예.
심판 괜찮게 저거 보고 있네.
아, 괜찮아, 괜찮아. 어드밴티지도 주고. 오, 완타치.
나이스. 아, 나이스.
사이.
아,
어?
아, 중앙주지. 아, 여기, 여기는 온사이드.
아, 나이스.
아우, 진짜 잘한다.
안정적이야.
오, 제덕이 형 가고 이제 그걸 뭐라 하죠? 속담 있잖아요. 뭐 가고 뭐 온다.
똥차 가고 벤치 온다? <laughs>
속담, 속담. 네, 들었으면 좋겠다.
아, nice.
To 제덕이 형.
Free, free, free.
From, from 승우 형.
아, 예명아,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아, 그럼.
아무리 제대가 없다 해도. 좀 패스하려는 건가?
네, 진짜.
기성이 지쳤다, 근데. 기성이 연속 삼 쿼지 지금. 아, 지칠만 하네.
진짜 또 못 뛴다 지금 기성이.
그럴 때 안정적으로 가야 돼. 약간 여유 있게 돌려야 돼. 저거 레이븐 에프씨 케이세븐 사람 있던 것처럼 이럴 때 돌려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유권을 계속 가져가면서.
그런 소유권 가지는 연습을 지금 해야 돼.
그러니까.
상대 상대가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안 이래도 되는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안전하게 돌리자, 안전하게.
아, 나이스. 뒤로 돌려야 돼요. 뒤로 돌려야 돼요. 뒤로.
한 번에 전진 안 해도 돼.
나이스.
진행 진행 진행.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벌려주고 돌리자.
또 그런 거죠.
어?
또 그런 거. 발 이번엔 발.
아, 또 그랬어? 저 용병 같지? 옷이 원래 멤버 아닌 것 같지? 저런 사람 못 본 것 같은데 전에 붙을 땐 아닌가?
아, 나이스 패스.
그냥 뭐 보시. 아, 까비. 사이드 슛.
아, 반대 풀백 풀백이 쭉 와줘야 되는데.
힘들다. 형 힘들어. 뭐 잡을 것 같은데.
어, 간다 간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나이스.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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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아. 어.
어, 슈퍼.
왜 나이스인지 안 보이잖아.
아.
<laughs> 썸네일 써야겠다. <laughs>
썸네일까지 챙겨줬네.
아, 나이스 킥.
응?
아, 나이스 컷. 아, 나이스.
어? 아, 저?
다, 다 깼는데?
어, 나이스 좋은데?
딱 회전 딱 걸려가지고.
오, 뭐야?
찬영이 형이 잘 뛰었다. 오, 뭐야? 아, 아니 뭐야?
아!
아니 저건 되면.
바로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아, 빼면, 빼면서 잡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올려, 올려!
아, 아니 저걸.
지금 주면 없다.
어, 뭐, 어, 뭐야?
올려도 돼요, 올려도 돼요! 아, 까비!
에? 제덕아! 제덕아, 크로스가 그게 뭐야? 서현이 잘했어!
재덕이 형 빙의 그 영혼 들어갔다 여기. 힘들겠다.
일선 반칸 아래로!
아, 근데 수비가 빡세다. 해야지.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다리 걸리긴 했는데 어드밴티지.
천천히 돌리면 되는데 여기서 아다리 뺏기면 큰일 나는데. 어드밴티지?
아, 약간. 아, 나이스.
아, 진짜 잘한다.
이렇게 지금 돌려야 돼. 천천히 주고.
빠르게 완투 딱 주면 되는데.
반대가 없어.
키퍼 주고 벌리자, 돌리자 천천히.
전진, 전진.
천천히 해도 돼요.
한 번에 롱 안 가도 되잖아.
찬용이 가운데 여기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가비.
나이스 아빠.
민정, 민정 보여주나?
팡스였으면 사람한테 바로 달려들었는데.
에.
<laughs>
나이스 컷.
나이스.
끝까지. 아까비.
뺏겼어. 아이고 까비.
어, 야, 야, 근데, 아, 근데 진짜.
나이스 킥.
이 새끼 뭐야?
방금 여기서 옵사이드인지 아니었는지 라인이 안 보여가지고.
아 뭐 엠에스는 그냥 가면 돼.
아, 나도, 나도.
뭐 브이에이아르 할 것도 아니고 우리.
아.
와, 나이스 터치.
오, keeping.
처음인데?
와, 뭐야.
아, 패스까지?
오, 뭐야. 아, 터치 아깝다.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기점이지, 기점.
때리지마, 때리지마.
옵사이드.
없었어?
네.
까비. 서현이 good!
솔직히 오늘 최훈데, 최훈.
응? 나도 나도. 응. Thank you.
아, 나이스.
아빠가 안 올라가 어차피 지금 상대.
상대 압박 없다.
어. 내려면은 그냥 우리 소유야.
이럴 때는 그냥 한 명 모두 전진하는 게 맞죠.
그렇지. 전진해, 이렇게 전진해도 되고, 기성 형님 그냥 받으러 오면 이렇게 줘도 되고.
호흡 돌리고. 어. 호흡 돌리면서.
그렇게 그럼 가운데 개빈단 말이야. 상대 압박이 없어. 노 옵사이드, 노 옵사이드, 노 옵사이드, 노 옵사이드.
좋네, 와!
가운데, 가운데.
찔러, 찔러, 찔러! 아, 뭐야!
아, 까비.
누군데? 누군데?
민석이 형.
아!
아, 민석이 형, 이거를.
와, 근데,
세레모니부터 하면 되나? 씨.
아, 그러니까.
민서가 세레모니부터 하면 웃잖아!
와, 근데 방금 패스가.
아, 나이스. 아, 기성이 형. 잘 찼다, 이거.
음.
아, nice.
그래서 분위기 뺏긴다.
Nice.
아, 아, 완전 나이스.
Nice, nice.
코너야?
잘 안 보이긴 했는데.
어.
<laughs> 여기서가 그 끝에가 경합이 잘 안 보이는 거.
맞긴 해. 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어, 서로 그냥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오늘 진짜 이기면 좋겠다.
근데 골킥이면 적어도 우리 팀이 골킥 이럴 텐데 그게 없는 거 보면은 어 들어갔어?
예. 혼자만 하고 계셔.
아, 이렇게 먹히면 안 되는데.
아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까 저기 골 내리 넣었으니까.
그러니까 아 근데 이렇게 좀 허무하게 아닌가?
맞아, 집중력이 살짝.
누가 이거 누가 놓친 거잖아 결국에. 그러면 여기서 먹히는 거는.
코너킥 조심할 거야.
아, 그렇네.
또 다음 기회. 재덕이 형 웃고 있겠지.
자 다시 만들자, 다시 만들자.
찬양이 형. 재덕아 너만 괜찮으면 돼.
파이팅!
반반.
왜 이렇게 우리가 쳐졌지 갑자기?
이거 먹히니까.
옵사이드!
그냥 쭉 들고 있어줘. 그런 거 제스처를 하면은 어드밴티지든 뭐 옵사든 이런 거 그냥 그렇게 계속 쭉 눌러줘.
제가 또 학교 심판 경험 있기 때문에 부심이었어요, 진짜 그때.
어. 근데 삑 하기만 하면은 뭔지 몰라.
아,
필드에서 안 들려. 여기서 막 옵사이드게 외쳐주는 게 안 들려.
아, 아, 아. 길다.
풀백분이 살짝 라인 올려줘야 옵사이드 자동 옵사이드 걸리는 풀백을 센터백보다 라인을 좀 올려야 돼.
바로 꾸짖어, 꾸짖어줘.
공격, 아니, 형, 그리고 옥사 아니고.
센터백이 라인을 조절하면서 센터백이 무조건 최종 라인이 있어요.
아. 그러면 풀, 그러면 풀백이 상대 만약에 윙이 좀 많이 내려올까? 그러면 하프 있어야 돼?
상대 윙이 내, 내, 내가 풀백일 때 나와 밑에 있잖아.
어?
우리 우리 그 사람 올라가. 센터백도 올라가. 아, 그럼 그 사람 옵사이드가 돼. 그냥 그 사람 옵사이드 만들어. 아, 나이스.
문제 나이스. 저만 믿으십시오. 형님 화이팅! 형님 화이팅!
아 멘트 개웃기네.
형님 지치셨다.
누구 지쳤어? 기성이? 아, 본인이 교체 의사가 있으면 얘기하겠지. 파울은 아니잖아. 그지?
와, 나이스. 그냥 힘들어서 나오겠다. 책임감 있으시.
근데 사실 공 안 따라가고 있으면 <laughs> 책임감이.
오른발 오른발.
패스지? 패스네?
왜 포기해, 왜 포기해?
아, 나이스.
패스. 슈팅. 슈팅처럼 보여.
아, 무슨 수비하면 용병.
네, 이게 마이크예요?
어.
너무 고급 장비 아닙니까?
네 명 너 들어갈래?
누구?
형 다치셨어요? 이나 너 윙으로 들어가.
왼쪽?
자리 잡기 전에 불지 말고.
형 괜찮으세요?
민서가 일시적이야.
사십 분까지 합니다. 사십 분까지 몇 시야? 지금 삼십오 분, 삼십사 분. 형 괜찮으세요?
저기도 교체한다. 저 들어가고 나면은 불러줘. 아직 아직!
와, 무회전인데? 나이스 킥!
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그래.
천천히 천천히!
호흡 돌리자!
풀백 형님도
승훈 벌리고! 벌리고! 어, 멘트 저거 써야겠다.
아,
빼고. 예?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센터백.
와, 근데 저렇게 건네고 잡았네? 이야.
와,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잡나? 아, 좋아, 좋아.
제가 제가 형 들어가시죠.
잠깐, 잠깐만, 잠깐.
제가 제가 들어갈까요?
잠깐, 내, 잠깐 내려가. 아니, 아니, 잠깐, 이게 카메라 좀 잡고 있어.
어, 제가
잠깐, 잡고 있어.
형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카메라 잡을게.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씨발, 뛰는 게 아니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그래도 나 왼쪽 올라왔다.
나이스. 나이스.
몇 분까지지?
사십 분까지.
사십 분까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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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욕먹을 만하다, 저.
나이스, 와우. 도대준. 주고 주고. 와, 나이스.
골!
나이스!
나이스!
놓고, 놓고 가면 좋을 텐데.
아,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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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공 찍어야 되지.
어이구! 뒤부터 형님! 혼자 앞에 또!
이야, 기성이 잘하는데? 우와!
와, 씨, 까비.
일 분 남았습니다. 예.
네, 일, 일 분, 일 분 나왔습니다.
뺏겼다.
가! 야, 마지막 일 분이야, 가!
마지막 공격입니다!
마지막 일 분이야! 가, 가! 왔다, 가!
야, 조심해라! 안 다치게!
와, 이거.
야, 야, 야!
코너, 코너. 세안, 세안, 세안! 한 번 더! 세안 한 번 더! 코너, 코너.
공 나가면 종료하겠습니다!
세안, 세안! 너가 차야 돼. 마지막 효성이 받고 나간 거 아니야?
어, 키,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아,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코너.
코너입니다!
세환! 한 번 더! 바로 붙여.
코너 뭐지?
뭔가 반응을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가! 마지막이야!
네, 코너였다. 한번 잘못 봤다.
아유, 죄송하다고.
공 나가면 종료하겠습니다. 와우, 좋은데? 아직 안 나왔다.